근데 이번에는 하반기 국운, 우리나라 왜 이렇게 시끄러운 거예요?
정치를 잘 못하니까 서민들이 으싸으싸 하니까 시끄러운 거 아닐까요? 나라를 엉망으로 만들고 나라는 지금 망국의 길로 빠져가고 있는데 자기들은 그것도 모르나? 닭대가리인가? 그런 말을 많이 하더라고 밖에서. 내가 작년부터 그랬을 거예요. 아, 올해는 물 엄청 비가 많이 올 것이다. 부자들은 높은 데 살잖아요. 낮은 데 안 살잖아요. 서민이니까 지하에 살고요. 그런 분들이 진짜 또 한 번 눈물을 흘리지 않을까? 왜 이 말을 하냐면 굳이 그냥 청와대에 왜 청와대를 버리셨는지, 왜 자기만 살겠다고 왜 이사를 가셨는지 저는 그게 참 의문 중에 의문이거든요. 그분은 거기 가서 편할지 모르지만 나라는 너무 힘들고 있잖아요. 좀 다리를 좀 달려놓고 거기 계시는 게 조금 불도 좀 막아갔을 거라 생각하고 이 물도 좀 막아갔을 거라고 생각해요. 물도 재앙이잖아. 하늘에서 내린 재앙이고 불도 하늘에서 내린 재앙이잖아요. 지금 재앙만 자꾸 부르고 있잖아요. 그래서 나라가 이렇게 시끄럽지 않을까. 우리 지금 내가 어제 처음으로 서울을 한번 가봤어요. 서울이 싸늘해요. 서울 거리가 싸늘하단 말이야. 썰렁하단 말이야. 왜 저는 그 이사를 가셨나, 안 가셨으면 아마 더 좋은 결과 있지 않았을까. 그분이 뜻인지 아니면 그 분 뒤에 계신 분 뜻인지.
옮기는 게 별로 안 좋았다.
예.